안녕하세요, 우주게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된 돌아온 명탐정 피카츄. 호불호가 강하게 나뉘는 게임이지만 저는 생각지도 못한 감동 스토리로 나름 재미있게 즐겼던 게임이라 명탐정 피카츄를 소개하기 위한 영상 준비했습니다. 돌아온 명탐정 피카츄는 피카츄와 함께 탐정이 되어 사건을 해결하는 게임입니다. 추리물, 탐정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피카츄의 도움을 받아 포켓몬들과 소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얻어진 정보들을 모아 사건을 해결하면 됩니다. 그래픽은 구리구리하지만 귀여운 피카츄를 마음껏 볼 수 있어요. But 걸걸한 아저씨 목소리 때문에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피카츄가 아저씨 목소리로 말할 때마다 실제로 삐까 삐까 외쳐주곤 했답니다. 단조로운 게임이라 생각해 아무 기대 없이 플레이하던 중 가디를 타고 돌아다닐 수 있어서 우 했더랍니다. 처음 한 시간 플레이 때는 게임 도중 눈이 감기더라고요. 에이 버튼만 계속 누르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엄청 지루한 게임이다 라고 느끼고 있었죠. 참고 해보자 다짐하고 겨우겨우 하고 있는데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뒷이야기가 엄청 궁금해지더라고요. 제가 피카츄가 된 것 마냥 몰입을 엄청 해서 그런 것도 같아요. 엔딩을 보기 위해 중도 포기 없이 끝까지 플레이할 수 있었답니다. 스토리가 명탐정 피카츄 게임의 팔 할은 먹고 가지 않을까 싶어요. 모은 정보를 통해 사건을 추리하고 해결하는 게임인 만큼 나름 머리를 쓰며 플레이를 해요. 물론 어른들에게는 아주 쉬운 난이도이지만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는 적절한 난이도라고 생각됩니다. 폭력적이거나 자극적인 요소도 전혀 없기 때문에 어린 연령의 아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게임입니다. 낮은 퀄리티의 영상미, 다소 짧게 느껴질 수 있는 플레이 타임, 화려한 액션감 또는 타격감을 찾아볼 수 없는 게임. 단점을 말하자면 끝이 없. 호불호가 강한 게임인 만큼 그래서 지갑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는 명탐정 피카츄입니다. 친구한테 있다, 중고로 샀다, 선물로 받았다 라는 분들에게는 가볍게 플레이해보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재미있게 엔딩까지 본 게임인 만큼 많은 분들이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단, 큰 기대는 하지 않고 플레이하기. 명탐정 피카츄 게임 속 내용에 대한 스포를 보면 재미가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스포 방지하시고 플레이해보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